오래된 산소를 이제 정리해서 그 유고를 모시고 나와서 산소를 없애는 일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산소 안에서. 이천이 년도에 일본도 가보고 미국도 가보고 막 중국도 가보니까 거기는 장례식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장례식이 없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장례지도사 일을 하고 있는 유재철입니다. 제일 많이 바뀐 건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장의사를 시작했거든요. 그게 올해 이제 시월 달이면 삼십 년이 되는데, 그때는 화장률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안 됐어요, 전국적으로. 그런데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국적인 화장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열 분 중에 한두 분만 화장을 하시고 다른 분들은 다 매장을 하셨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분 빼놓고는 다 아홉 분이 다 화장장 가서 화장하는 문화로 바뀐 거죠. 세계적으로 이렇게 바뀐 적이 없대요. 한 이십여 년 만에 이렇게 많이 바뀌어진 적은 그게 제일 큰 변화죠. 저는 경기도 광주의 하남시에서 사백 년 동안 내려오는 집안에서 살아다가 저 어렸을 때 이제 서울로 좀 나와서 살게 됐고, 어, 지금도 수시로 이제 시골이니까 가까우니까 가게 되는데, 거기는 보면 상여를 놔두는 집이 있었어요. 마을에 허스름하게 이렇게 집이나 이렇게 지어놓고 담을 해놓으시고, 거기는 낮에도 잘 안 가, 거기를 무섭다고들. 그게 뭐 하는 데냐면 상여를 놔두는 데예요. 그러면 그 마을에서 누가 돌아가시면 그 상여를 다시 또 조립을 해가지고 그것을 그 전날 한번 빈 상여놀이라는 것을 해요. 상여를 하려니까 사람이 최소한 뭐 여덟 사람에서 열여섯 사람 정도 뭐 이렇게 메고 가는 거거든요. 그럼 발을 이제 맨날 이건 상여 매는 게 아니니까 일 년에 한두 번 돌아가시든지 몇 년에 한 번 돌아가시는 거니까 빈 상여놀이라 그래가지고 그 마을에서 제일 나이 드신 어른을 그 위에다 앉혀가지고 상여 위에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이야 어이야 뭐 이렇게 선소리 뒷소리도 하고 그런 문화를 마치더라고요. 그리고 끝나면 거기서 이제 또 전 부친 거하고 막걸리하고 이런 거 드시면서 그 마을 축제 같았어요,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그런 문화가 다 없어진 거죠. 다 화장장 가니까 뭐 상여 매시는 문화도 없어진 거고, 그게 제일 큰 변화 같아요. 근데 외국 사례 같은 거 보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총기협회에서 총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있었나 보죠. 그런 분들은 화장한 유고를 한 번 더 가열을 하면 이걸 구슬같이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구슬 가지고 놀았듯이 그런 구슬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산탄 총알로 만들어 가지고 어디 자기가 좋아했던 그 사냥터 이런 데 가서 총을 쏴서 이게 산탄을 시키는 것도 있고, 화장한 유고를 한 번 더 끓이면 그걸 이제 구슬같이 만들어 갖고 목걸이 같이 만들어서 나눠 가지는 사람들도 봤고, 그걸 팔찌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는 미국에는 그걸 다이아몬드 만드는 방법도 있고, 몇 달 전에 제가 이제 사촌 여동생이 있었는데 친구는 결혼 안 하고 혼자 살다가 떠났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음, 그런 얘기 하더라고. 자기는 그 자기 이제 언니 오빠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대. 난 혼자 있으니까 누가 뭐 만들어도 그렇고 뭐 납골당도 그러니까 난 바다에 가고 싶다고. 그래서 해양장이라는 게 있어요. 인천 앞바다에 가면, 인천이나 부산 가면 배 타고 일정한 거리를 나가가지고 그 부표 옆에다가 뿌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추석이나 설날 생각나면 그럼 그, 그 배를 가지고 시간대로 가가지고 오여서 꽃 한 송이 던지고 오고, 그런 다양한 문화가 생긴 거죠. 예전에는 감히 생각도 못할 만한 그런 다양한 것들이 생겼어요.
가까운 가족들이 지켜보는 데서 임종하시는 걸 최고의 복이라고 해서 우리 오복 중에 마지막 복 고종명이라는 걸 쓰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돌아가시면 아무래도 대소변이 나와 있어요. 어, 우린 살아있으니까 방구를 참을 수도 있고, 뭐 지하철 같은 데 가면서도 누가 사람 많은데 방구 끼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괄약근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 잡을 수 있고 이런데, 우리가 돌아가시면 이 온 힘이 다 풀리는 거예요. 모든 게 다 풀려요, 그냥. 그러니까 대변 소변이 나와 있을 수도 있고 손도 팔다리가 널브러질 수도 있어요. 이제 돌아가시면 그런 상태를 깨끗하게 대변 소변을 치워드리고 어른들 기저귀를 채워드려서 깨끗한 옷, 광목 치마 저고리나 바지 저고리로 갈아입혀드리는 게 예전에는 그걸 숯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시신이 널브러지면 안 되니까 실성판이라고 돼서 한 요렇게 요 정도 폭으로 해가지고 한 일 미터 칠십사 정도 되는 오동나무 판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 등에다 대고 사람을 어깨, 팔꿈치 위에 손등, 무릎 이런 데를 묶어서 종이끈으로 묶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걸 이제 숯이라 그래요. 그걸 왜 하냐면 돌아가신 날부터, 예전에는 오일장을 치르니까 삼 일째 되는 날 염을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게 굳으면서 이게 틀어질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런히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실성판으로 해서 종이끈으로 살짝 묶어드리면 요대로 굳으세요. 그럼 요새는 삼 일장이니까 그렇게 수시를 하고 그 다음 날이 되면 이제 염을 하게 되는데, 그 지금 묶여있던 수시할 때 묶여있던 종이끈을 풀어드리고 실성판을 분리하고 치마 저고리나 바지 저고리를 벗겨드리고 깨끗하게 목욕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목욕을 시켜서 새로 옷을 입혀드리고 이런 거를 염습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곳이 장례가 끝나고 가족들이 이제 얼굴 확인 다 한 번씩 마지막 얼굴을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관에다 모시는 거를 관에 들어가니까 입관이라 그러죠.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에 발인을 나가는데 그때 이제 운구를 하는 거죠. 관을 드는 걸 운구를 한다 그래요. 그렇게 해서 어, 리무진이나 버스 모시고 화장장을 가서 화장을 하든지, 아니면 화장장은 이제 그렇게 들어가서 화장을 모셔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 두 시간 있다가 이제 유골로 이렇게 모시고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곳을 뭐 뿌리러 가든지 봉안당에 모시러 가든지, 요새 또 수목장이 유행이니까 수목장 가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발인 나가서 매장을 한다 그러면 어, 삼 일째 여기서는 이제 첫째 날은 수시하고 둘째 날 염하고 발인 나가지만 어, 장지에 일하시는 분들은 그 전날 땅을 요렇게 파놔요. 관이 들어가실 수 있게. 그러면 마지막 날 이제 삼 일째 되는 발인할 때 바로 글로 가시면 바로 땅을 다 파놨으니까 거기에 관을 땅으로 내려가는 게 하관이라 그러거든요. 하관하는 준비를 다 준비해 놓는 거죠. 도착하자마자 하관을 하고 횡대라는 걸 덮고 흙을 이제 취토라는 걸 하고 회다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봉분을 만들고 그거 한 다음에 이제 거기서 봉분을 지내고 오는 거죠. 그런 절차가 있어요. 우선 뭐 예전같이 집에서 장례 치르는 게 아니니까 어떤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골에도 장례식장이 다 있어요. 그럼 장례식장을 쓰면 그걸 이제 삼 일이나 이제 오 일 동안 쓰는 사용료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 삼 일 동안 쓰는 빈소가 작은 데는 뭐 삼 일 동안 쓰는 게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이 될 수도 있지만 좀 큰 데는 이게 하루에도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손님이 오시는 거하고 이걸 따져서 가족들이 선택을 하셔서 하셔야 되는 거고, 당연히 이제 뭐 백 명이 올지 이백 명이 올지에 따라서 음식을 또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준비가 있을 것이고, 저희 같은 장례지도사들에 대한 순수한 장례 비용, 그건 이제 고인에 대해서 여물해드리고 관하고 수의하고 뭐 화장장을 갔다 왔다 하려면 차로 다 이동해야 되니까 뭐 그런 비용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 화장한 유고를 어디다 모시든지 수목장에 모신다 그러면 나라에서 하는 데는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이면 되는데 사설에는 수목장만 해도 보통 뭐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짜리, 뭐 이천만 원짜리까지 있거든요. 봉안당도 그렇고, 봉안당도 똑같은 게 아니고요. 같은 칸이라도 우리 이제 아파트 로얄층이 있듯이 중간에 이제 저희가 십 단 정도로 보면 사 단, 오 단, 육 단이나 눈높이에 있는 게 이런 게 제일 비싸거든요. 그런 데는 막 천만 원씩 하는 데도 있고, 저 맨 위에 하고 제일 밑에 단은 뭐 이삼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뭐 그것도 차이가 있는 거죠. 당연히 수의도 제일 뭐 싼 수의가 뭐, 뭐 몇십만 원짜리도 있지만 뭐 몇백만 원짜리도 있고, 비싼 거는 몇천만 원짜리도 저희는 이제 취급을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가족들이 규모를 어떻게 치를 거에 따라 틀린 거지, 화장한다 그래가지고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이 다 끝난다 이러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매장한다 그래도 몇천만 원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건 이제 저희 같이 이런 전문가들하고 사전에 상담하면 좋을 것 같고, 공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어느 장례식장이나 전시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것을 보여질 수 있게 소비자들이 복도에 가셔도 되고 장례식장 진열해 놓은 데가 있거든요. 관하고 수의를 전시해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가격표가 다 있어요. 상주들은 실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가족이 떠나셨는데 생각이 온전하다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상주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말을 하더라도 그냥 우리가 이해해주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거기서 저는 한 번은 제 책에도 있는데 전라도 깡촌에서 올라오신 삼형제가 올라와갖고 서울에서 쌀가게, 연탄가게 뭐 슈퍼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추석이나 설날 더 바쁜 거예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전라도에까지 못 내려가니까 이제 화장을 해서 이제 봉안당에 모시기로 했어요. 그때 누나들이 와갖고 난리가 난 거야, 이제. 예전에는 왜 화장을 하면 두 번 죽인다는 말이 있었는지, 아, 화장을 하냐고 자기들이 모시고 내려간다고 막 이러고. 그러다가 이제 그 모시고 내려가면 그걸 이제 이 친구들이 못하니까 그 김서방이 이제 그러면 풀 깎고 이런 거를 해야 된다. 그럼 얘들이 돈을 준다니까 삼촌이 그런 걸 설득을 시킨 거예요. 그때 이제 가만 보니까 지금 엄마 아버지가 병들은 남편이나 자기 아들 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아유 그래 그냥 화장하자 이러더라고. 그러고는 또 그 다음에 또 막내딸이 오더니 또 난리가 났어요. 염한 다음에 오더니 그게 또 매장한대. 또 그래 똑같은 반복이 됐다가 그 다음에 또 화장이 됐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맨 처음에 돌아가시자마자 사망진단서 띄는 게 제일 급하거든요. 그럼 그걸 다섯 통이나 열 통을 띄우셔요. 그러면 뭐 했어야 되냐면 화장장에도 제출해야 되고 장례식장에도 제출해야 되고 나중에 동사무소도 제출해야 돼요. 그리고 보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것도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가족들 중에 이제 군인이라든가 그 지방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분들 그 복사본이라도 있어야지 가서 이제 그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장례 절차는 여태까지 얘기했으니까 그건 됐고, 화장장 간 다음에 화장증명서를 받으셔서 사망진단서하고 그걸 같이 가지고 동사무소에 한 달 안에 제출하셔서 그 서류 정리를 사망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뭐 그런 정리가 있고, 바로 거기서 이제 화장장에 화장 끝난 다음에 수목장이나 해양장이 아니면 봉안당에 다 되셨으면 삼 일 있다가 가는 거죠. 보통 이제 삼호제라는 게 그런 개념이거든요.
장례 치르고 그 다음 다음 날 아니면 사일째가 될 수 있는데 그거 따지는 건 너무 복잡하시니까 그냥 지금은 장례 치르고 그 다음 날 너무 힘드니까 좀 쉬시고 그 다음 날 이제 삼우제라는 게 있어요. 그 매장하든지 뭐 그 화장해서 이제 봉안당이든지 수목장 있으면 그 자리에 가서 잘 계시는지 봉분은 잘 만들어졌는지 이런 걸 보는 절차가 있어요. 그런 걸 하시는 거 있는 거죠. 이제 회사장이라든가 뭐 여러 군데서 보면 장례 비용이나 이런 거를 보존해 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화장장이 이제 서울 시민은 만약에 여기서 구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서울 화장장을 쓰면. 근데 외부에서 충청도나 경기도 사람들이 여기서 화장을 한다 그러면 백만 원을 내야 돼요. 용인 화장장이다. 그러면 서울 사람이 거기 쓰면 백만 원을 내야 돼요. 용인 사람은 십만 원이라도. 그럼 그런 거 저런 걸 갖다가 이제 증명이 있어야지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 때문에 필요한 거죠. 존재하죠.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염하는 것도 한 삼천 분, 사천 분 정도 제가 염해드린 것 같은데, 오래된 산소를 이제 정리해서 그 유고를 모시고 나와서 산소를 없애는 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어, 얼마 전에 파묘의 영화에 제가 이제 실제 주인공으로 한번 나와가지고 막 여러 번 이제 인터뷰를 많이 했는데, 그렇게 저도 한 사천 개 정도 산소를 없애봤는데 그 중에 한 사오십 군데 정도는 진짜 좋더라고요. 산소가. 어, 배경도 좋고 땅을 파와도 흙도 좋고 다 좋더라고요. 그런 데는 다 가족들이 잘 됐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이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매장을 했으니까 누구든지 돌아가시면 그냥 매장을 한 거예요. 근데 좋은 묘자리나 이런 거를 보려면 자기네 선산이 넓은 데가 있어서 고를 수 있든지 아니면 잘 보실 수 있는 풍수가들을 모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데들은 그냥, 그냥 아무데나 쓴 것인 거죠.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산소 안에서. 원래 땅은 단단한데 파가지고 거기에 이제 관을 모시고 봉분을 만들더라도 비가 많이 오든지 그냥 한번 파낸 땅은 물기가 잘 스미거든요. 그래서 그, 그 관 안에 이제 물이 찬 것도 많이 봤고, 그러고 보면 그런 자리는 뭐 있는다고 생각이 드는데 다 인연이 있어야 되는 거지. 제가 뭐 돈이 <laughs> 있든지 아니면 풍수가 선생님들을 알든지 이런 인연이 있어야 되겠죠. 또 한 가지는 요번에 이제 파묘에서 같은 비중 있게 나왔던 건데 첩장, 천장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남의 이제 뭐 좋은 자리에 썼는데 누가 이제 그 기운을 받으려고 옆구리에다 또 쓴 거예요. 거기에 제가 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우리나라 십 대 재벌 중에 한 회장님의 할머니 산소를 이장해 달라 그래갖고 갔었는데 한 삼 미터, 사 미터 정도로 깊이를 한 이 미터 정도 팠더니 거기서 이제 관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유고를 다 모시고 정리하고 나올라 그랬더니 그때가 삼월 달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파낸 쪽 옆에가 또 무너지면서 이렇게 뭐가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관이 보이더라니까요. 그러면 예전에 제가 이제 장례하면서 선생님들이나 제 선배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자주 있는 건 아닌데 그런 게 가끔가다 있다 하더라고요. 좋은데 명당자리 있으면 옆구리에 끼워 넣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자기들도 기운을 받으려고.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정서상으로 좋은 데 쓰면 자손들한테 좋다는 이런 것들이 실질적인 것도 되고 이제 풍습으로도 계속 전해져 내려오는 것 같아요.
가족들한테 그 자기 이제 지인들, 회사 동료든지 뭐 학교 친구든지 뭐 이러면 가서 이제 인사를 하는 건데, 그냥 고개만 숙이고 와도 되는데 굳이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대? 글쎄 어머니가 그 지난번 편찮으시더니 그래 무슨 암으로 언제까지 이런 얘기를 몇 번씩 묻는 거야. 근데 그러면 묻는 사람은 한두 번이지만 가족들은 똑같은 대답을 몇 번씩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많이 오래 사시고 뭐 이런 건 모르지만 갑자기 뭐 교통사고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가족들도 떠올리기 싫은데 자꾸 그걸 되뇌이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안 했으면 좋겠더라고. 그리고 한 가지는 요새는 이제 종교가 또 틀리신 분들은 헌화만 하고 나오시는 분도 있는데, 헌화가 이제 이 꽃송이가 있으면 이제 거기 사진이 있으면 꽃을 대한민국은 이것을 바치는 거를 이렇게 해놨어요. 정했어. 그것도 앞에 사람이 거꾸로 놓으면 또 다 놓고 막 이랬거든요. 일본에는 거꾸로 놔요. 꽃이 조문하는 사람들이 보이게 꽃을 놔. 꼭 이쁘장하긴 해, 그렇게 보면. 근데 체계 대통령 때 그걸 하면서 행안부하고 이제 저희하고 교수들하고 같이 정해가지고 여러 사례가 있는데 이거 정해야 되지 않냐 이래서 정해놓은 게 꽃을 그럼 바치자 우리는. 그래서 바꿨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왕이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혹시 그런 데 가셔서 꽃이 거꾸로 뭐 한두 개가 놓여 있더라도 아 이거는 고인께 바치는 겁니다, 다시 놔주면 어, 나중에 책 잡히지 않겠죠. 물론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뭐 애기를 가지신 분이 어, 상가집에 간다든지 이런 거 예전부터 이제 그런 거 꺼리시는 게 있었는데, 머신 분들은 그럴 수 있어. 근데 가까운 분들은 우리 가족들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떤 것도 있냐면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띠는 입관하는 거하고 하관할 때 보지 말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저가 이제 여태까지 공부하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가르침 받은 것 중에 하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내가 상주인데 어떻게 그걸 안 볼 수가 있냐는 거야. 어머니 아버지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이 있는데 그게 뭐 이것저것 따져가지고 나쁘다 그래서 어떻게 안 보냐. 염할 때 관에 들어갈 때 입관이라고 그러거든요. 관에 들어가실 때 잠깐 외면했다가 보면 된대요. 그리고 이걸 관을 가지고 와서 땅에다가 매장을 할 때, 하관을 할 때 그때 또 잠깐 외면했다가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예전에는 우리 아버지도 어디 상가집에 갔다 오시면 대문에서 이제 큰 소리를 치셔. 그럼 어머니가 내려가셔서 뒤로 돌아가라고 소금을 막 뿌리시고 팥도 뿌리고 막 간장, 게장 조그만한 거 담궈 놓은 거를 씹어갖고 또 버리기도 하고 막 별거 다 하셨어요, 우리 집도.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laughs> 없으시거든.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하시니까 어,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 그거 따지면서부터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어지더라고요. 새해 들면 꼭 뭐 토정비결도 보고 뭐 사주팔자도 보시고 그러잖아요. 근데 뭐 나쁘다 그러면 막 그렇게 끌려다닐 수도 있는데, 그것을 마음에 염두에 두면 꺼리낌이 되는 거고, 꺼리낌이 없어지는 사람한테는 그런 게 꺼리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종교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가르침들이 그런 것들을 좀 떨치고 이렇게 사는 건데, 그런 거에 꺼달며 가지고 살다 보면은 뭐 옷 입는 거나 뭐 외출하는 것도 다 시간 따지고 뭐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운 좋게 하다 보니까 십삼 년 차에 어, 체계 대통령을 한 바람에 뭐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뭐 김영삼, 노태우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까지 제가 장례에 참여하게 됐는데, 음, 그런 분들만 위대한 삶을 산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만 영결식이 있고 막 이래. 그런 분들이 평소에 행했던 것들을 영상으로 틀어주기도 하고 큰 스님들 또 법문했던 이걸 틀어가지고 영결식을 하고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운무랑 깨고 있을 때는 그거밖에 몰랐어요. 이천이 년도에 일본도 가보고 미국도 가보고 막 중국도 가보니까 거기는 장례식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장례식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은 가서 뭐 하죠? 자기 홍길동 이름 쓰고 봉투 하나 놓고 지인의 어, 누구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할머니를 위해서 절하고 지인들하고 와서 아는 지인들하고 그냥 술 한잔 먹으면서 세상 돌아가는 얘기가 다 끝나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남의 상갓집을 통해서 상여 맺으면서 그 나의 죽음을 돌아보기도 하고 이럴 수 있는 계기가 있었거든요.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고요. 근데 그런 문화가 없어졌잖아요. 어, 미국으로 따지면 브이아이이더블유아이엔지, viewing이라는 거래요. 관뚜껑 열어놓고 고인이 어떻게 우리 마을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사셨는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셨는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인이 주인공이야. 떠나는 날 아침에는 영결식장에서 영결 예배를 보든지 아니면 교회에 가서 영결 예배를 봐요. 그리고 영화에 보면 대부나 이런 데서 보면 왜 공원묘지에 가서 안장식을 하는데 거기에서 또 식이 똑같아. 다 고인이 어떻게 사시는지가 세 번 다 나와. 셋 중에 하나만 가봐도 고인이 어떻게 사시는지 다 나오거든요. 그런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대한민국에도 정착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회사 이름을 대한민국 장례문화원이라고 지었어요. 좀 거창하게. 어, 좀 건방지다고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의 우리 장례문화는 없다고 생각한다. 너무 위대한 삶을 살았잖아요, 우리. 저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펼치고 정리하고 어, 만들어가고 싶어서 어, 이런 강의가 있다 그래서 흔쾌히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